넓게 내서 장 베드로.
야,
가슴은 작아도 나나는 행복해.
야, 야, 마마한테 이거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고.
솔직히 과속 방지턱이랑 나나링이랑 싸우면 과속 방지턱이 이김 인정.
아니야, 야, 과속, 야,
채팅 기능 있는 도마?
지금아, 아, 어디 갔냐? 찍어놓은 거 어디 갔지? 내가 이거 나나 마마한테 보여줬거든? 이거 보셨냐? 해명해라. 왜 나를 앞뒤를 똑같게 그려가지고 나를 곤욕스럽게 했냐?
빨래판에 다리미 기능까지? 지리네요.
마마야, 해명해라. 나 지금 이상한 클립이 돌아가지고 아, 저 앞뒤가 똑같다고 소문이 났다. 이렇게 삼면도에 진짜 앞뒤 똑같이 복붙해놓으면 어떡하냐? 또 이- 무슨 아이유 같은 디자인을 목표로. 아이유가 왜 나오지? 아니, 아이유가 왜 나오지? 무슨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대답을 들었어. 심지어 앞뒤 대칭이 의도된 바라고. 마마랑 손절해야겠지. 마마가 의도한 바라고 하니까 너무 열받는데. 아니, 마마랑 한번 싸워야겠지. 싸워야겠지.
앞 뒤가 수상할 정도로 똑같다 드드.
아니, 아니, 보여줬더니 의도한 바라고 하니까 더 열받아. <laughs> 이걸 의도한 바라고 하면은 뭐냐고 이거.
또 금센다.
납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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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 당신은 평평해요. 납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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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 당신은 납작한 가슴.